성령의 뜻이 있고 목적이 있으면 본인이 좋아하게 만들어서 하게 하신다. 그 터전 위에 성령이 역사하신다. 본인이 좋아하면 혼자라도 기뻐서 자꾸 행한다. 신앙도 자기가 좋아서 해야 된다. 성령과 같이 행하지 않으면 육에 속한 자가 된다. 사람은 모르던 것을 알 때와 잘못 알았던 것을 제대로 알았을 때 충격을 받는다. 기다리며 준비할 때는 산같이 해놓고 실제 그날이 왔을 때는 별로 안 한다. 이것이 폐단이다. 성령님은 실체, 곧 본체로 존재하며 행하신다. 성령을 육신체로 보려면 성령이 쓰고 행하시는 육신을 보면 된다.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이 시대에 보낸 사랑의 대상 그리스도를 쓰고 행하신다. 성령께서 메시아의 육을 쓰고 행하시니 메시아의 속은 성령이시다. 고로 메시아의 육신은 성령을 나타내는 실존체다. 그 육신을 통해 성령님을 보는 것이다. 성령이 오시면 진리를 깨우쳐 주신다. 성령님은 그 모습이 아름답기도 하지만 풍기는 이미지와 느낌이 어마어마하시다. 아름다움과 권능과 권세를 다 나타내신다. 영의 세계에서는 아름다움이 곧 권세이며 능력이다. 고로 영체를 보면 그 권세와 능력을 알 수 있다. 성령님도 아름다운 만큼 권세와 능력이 있으시다. 아름다운 만큼 모든 것을 갖추고 계신다.